안녕 친구들, 관장님이에요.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어요? 관장님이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거는 우리 친구들 연탄 나눔 있잖아요. 우리가 점핑클럽이 지금 쉬고 있다고 연탄 나눔을 끝낼 수 없죠. 자, 여기 잘 보면은 자, 연탄 나눔이 끝나지 않았습니다. 왜냐면 우리 친구들이 연탄 나눔 한 게 지금 현재 4,941개, 1등은 309개를 했고요. 자, 그것을 금액으로 만든다면 49만 4,100원이 되고요. 연탄은 총 617장이 후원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관장님은 800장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. 남은 183장은 요번 주, 다음 주, 다음 세 번째 주까지 우리 친구들의 미션으로 모아지게 될 겁니다. 첫 번째 주, 두 번째 주, 세 번째 주가 전부 다른데요. 우선 첫 번째 주는 우리 친구들 혼자서도 잘해요 1주차 미션입니다. 첫 번째, 양발 모아뛰기 걸리지 않고 50개를 성공하면은 300원이 생기고요. 거꾸로 풀어뛰기 걸리지 않고 50개를 성공했을 때는 또 500원이 생깁니다. 근데 이거를 나는 실력이 좀 좋다 그런 친구들은 800원짜리 한 번에 할 수 있는데요. 그것은 바로 이중뛰기를 걸리지 않고 50개를 성공하는 거예요. 자, 오늘 며칠이죠? 11일이죠? 13일까지 제출을 할 수 있고요. 제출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. 우리 친구들이 운동 줄넘기를 해가지고 부모님이랑 같이 하든지 아니면 부모님 옆에 계시면 더 좋아요. 자, 그래서 첫 번째 제출 방법은 영상을 찍어서 관장님 카톡으로 보내주는 방법이 있고요. 자, 그거를 못 찍었다. 아쉽게 영상을 못 찍었을 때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어쩔 수 없이 문자로만 이렇게 첫 번째 미션을 성공했습니다. 이렇게 문자로만 이렇게 보내줘도 상관없습니다. 그렇게 보내주면은 미션 성공. 이번에 이중뛰기 많이 못했던 친구들은 더 많이 참여해주면 좋고요. 우리 친구들 많이 참여해가지고 우리 800장 목표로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800장 목표를 다 완수한 다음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미션뿐만 아니라 운동도 꾸준히 해서 우리 다음에 만나요. 안녕!